스님, 업 습관이 참 고치기 힘듭니다. 특히 생활하다 보면 습관대로 말할 때 남들 따라갈 때가 있어요. 알아차림이 늦네요. 신구의 삼업이 중요하네요. 제가 느끼는데 절 공부 오래 하신 분들도 말이 중요한 것을 느꼈어요. 알면서도 업대로 흉보는 것을 <laughs> 들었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불자가 되면 뭐 스님이든 신도, 제가 불자 신도분이시든 불교 학자든 예, 업 다 알고 인과응보 다 배우고 십악업 십선업 다 배워요. 예, 그런데 이 신구의 삼업 예, 빼먹어요. 자꾸 예, 놓쳐버려요. 그거는 예, 절절하지가 않았기 때문에요. 절절하지가 않았기 때문에. 예, 절절해야 돼요. 정말 예, 목숨이 왔다 갔다 할 만큼 절절함이 있게 되면 그러지 않게 되죠. 손해 안 봐야 될 거 아니에요. <laughs> 제가 이 단어를 많이 쓰거든요. 내가 왜 손해 볼 짓을 해? 내가 왜 손해 볼 짓을 해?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, 업, 인과응보, 인과연기, 십선업, 십악업 이거를 놓치면 안 돼요. 예, <laughs> 참고하세요.